안녕하세요, 뿌직쌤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 비의 성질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봅니다. 그 전에 몇 가지 사항, 전, 항, 후, 항에 대해서 한번 같이 짚고 갑니다. 예를 들어서 2대 3 이렇게 우리가 비가 있습니다. 앞에 있는 거 전항이라 하고 뒤에 있는 항을 후항이라 합니다. 근데 이 항은 어떤 식을 만들기 위해서 나타나는 이 기본적인 요소들 하나하나를 항이라고 합니다. 앞에 있는 거 전항, 뒤에 있는 거 후항. 읽을 때 2대 3. 비를 배울 때 뒤에 있는 게 기준이라고 그랬죠. 그리고 앞에 있는 것은 비교. 그리고 비율로 나타내면 얘는 기준은 분모로 내려가서 3개에 대한 2개, 이렇게 3분의 2라고 기억이 날 겁니다. 자, 이쯤에서 비의 성질까지 한번 봅니다. 첫째, 곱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2대 3. 이거와 똑같은 비를 따지면 전항 후항에 똑같은 수를 곱하면 똑같은 비가 성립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기에 곱하기 2를 했다. 그러면 4. 후항에도 그대로 곱하기 2를 해서 3이 6. 이때 주의사항, 0이 아닌 수로 곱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얘도 비율로 따지면 3분의 2, 얘도 비율로 따지면 6분의 4. 약분하면 똑같죠. 이번에는 나누기로 한번 펼쳐보겠습니다. 나눗셈으로 예를 들어서 8대 12를 똑같은 수로 나눠봅니다. 4로 나눠보겠습니다. 이걸 나누기 4 하면 2가 되고 후항을 나누기 4 하면 4, 3, 12 이렇게 되죠. 역시 비율로 나타내면 12분의 8이 되죠. 비율로 나타내면 3분의 2 똑같죠. 약분하면 똑같은 비율이 됩니다. 아, 여기서 우리가 꼭 다시 한번 얘기하는 거, 비의 성질은 각 항에 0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하거나 나누면 비율은 똑같습니다. 누가 아닌 수? 0이 아닌 수. 자, 그러면 간단히 예를 봅니다.
3대 7이라는 수가 있는데 여기 갑자기 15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럼 여기 뭐가 들어갈까 하면은 선생님, 네. 전항에 5를 곱했으니 네, 후항에도 5를 곱하면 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 더 봅니다. 9대 4. 근데 갑자기 여기가 18이 적혀 있습니다. 얼마가 들어갈까요? 라고 물어보면 선생님, 네. 전항에 2를 곱했습니다. 네. 후항도 2를 곱해서 8. 맞습니다. 자, 이번에는 나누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21대 56 이렇게 됐는데 갑자기 3. 여기 뭐가 들어갑니까? 라고 물어보면 선생님, 네. 21이 3으로 됐으니까 나누기 7을 했네요. 나누기 7이 어려우면 3, 7에 21. 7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도 나누기 7이네요. 맞습니다. 따라서 7, 8, 56 이렇게 체크할 수 있습니다. 언더바.